아니, 근데 빨주 좀 많이 아, 맞지.
다 거기.
아, 빨주가 반칙이야, 방금. 아니, 애초에 빨주에 지금 진원도원 혁수랑 진짜 말이 안 돼.
너랑 그거는 아니.
여기 한 명이 더 있었는데, 분명. 여기, 나 그래가지고 은창 보고 깜짝 놀랐잖아. 아니, 도원 진원에 한 명 누구였더라? 아, 진짜.
어이!
돌아왔다, 호패
어이, 돌아왔구나!
아, 형까지였다.
우빈이 형?
네.
아, 그치.
우인도원, 진원도고.
어이!
다들 시작했네.
나이스, 잘 들어간다. 나이스,
머리 안 붙어.
와!
나이스 킥.
잘하긴 해, 잘하긴 해.
아, 좀만 다리 올렸으면 안 높여졌는데 방금. 다리를 너무 안 올렸네.
주저가 없어, 주저가.
근데 붕 띄우는 건 잘 띄워지더라.
제 때문에 문제가 뭐죠?
몸이 가벼운 것 같아.
음.
코너, 코너!
왜냐면
번호 거야, 번호 거.
지금까지 공중볼을 붕 해가지고 롱볼이 된 적이 없었단 말이야.
여기. 번호가 같이 싸우는 것 같아.
우리끼리 좀 하긴 해.
아니. 어이, 저도. 뭐야. 누가 좀
형은,
그런 휴지까지 잘 쓰는 거지.
형은 뭐 우리도 와!
때려! 우빈이 형, 번호,
우빈이 형이랑 상우랑 그거랑 진원이 형이랑 바꾸면 더 잘하는. 아니, 너무 큰 거물들이 너무 많아, 여기가 지금.
그것도 맞는 말이긴 해.
우빈이 형은 좀 받쳐주긴 하고. 근데 여기 진원 때문에 받쳐주는 잘해.
예림이도 잘하잖아. 예림이도 잘하잖아.
예림이 잘해. 기본기가 좋아.
골 써, 좋아, 골 써. 그렇지. 어이!
어이!
지금
네, 거물들이 너무 많아. 모습도 오늘 좀
와.
거기서 골 잘 든다.
뒤에서 드리블
우리 친구도 만만치 않아.
그니까 이스 붙었어요?
봐봐, 이렇게 딱 라인업 봐봐. 애들 <laughs> 그런 날이 있어.
저도 하나.
<laughs> 그런 날이 있어.
아, 여기 뒤에서 진원도 받쳐주고 앞에서 동이 막 뛰어다니니까
길다.
들어본거 자꾸 느껴져.
어이!
빨라. 너무 빠르다. 역시 해병대 좋다. 어이! 아이!
길다.
어이!
오. <laughs>
해병대 그래도 돼요?
야, 군대에서 하던 거 하지 말라고.
아, 일부러 안 봐주는 거야? 그래도 동문인데.
어이구, 놓쳤다.
아이, 까비.
아니 볼이 은근 안 맞는다니까. 좀 작나?
작으니까 다리 안 걸리고 조금
작아.
옛날에 받았던 그 느낌이 아니야.
작아.
그래서 밑
음.
왼발 왼발.
반대 가든가 또 반대 가든가.
근데 이게 저게 정식 공인가?
몰라요. 요즘 저걸로 많이 찬대.
나 수비 생각하는데. 공격수 반대 이거
또 트렌드 따라가야 되니까. 1대0 김민수 1 국건우 0.
그죠?
오이.
오이 까비 까비.
와, 진짜 좋다.
요즘 헤딩 못해.
어.
나 요즘 헤딩 못해. 나 진짜 감 많이 잃었어. 옛날에 아니면은 나 진짜 이렇게 와도 이렇게 넣었는데 요즘 이렇게 오는 거 이렇게 받아내. 아, 나이스 컷! 해도 가고 싶다. 집쌤 올라갔는데.
와, 좋아 좋아 어디 봐. 거기 없어.
그렇지!
그렇지!
마무리!
때려!
마무리!
우리랑 많이 안 해가지고
아!
요즘 다른 사람들이 너무 많아졌어. 저런 잘 안 뛰고, 저런 잘 안 뛰고.
때려! 바로!
옛날에 진짜 잘했는데.
오!
너무 힘들다.
쟤는 일주일에 3번씩 뛰어버리니까 안 될 수가 없어요.
아.
안돼 안돼 페널티킥!
뭐 홍대 아니야?
아, 그건 아니죠.
아니야? 아니 저 안에서 페널티킥이잖아. 승격 위 승격 위. 보여줘 왼발!
오!
좋아 좋아 우리 좋아.
저거 다 봤어?
아, 방금 휘었어 공이. 그래 기린이잖아.
공이 휘었어, 공이 휘었어.
기린이가 사람도 너 다리 사이로 지나가잖아.
형 근데 요즘 골프 쳤어요?
오늘 할 거 없어.
어. 몸이
때려, 때려.
저
야, 갑자기 감어.
종아리 키워. 근데 하기 싫어. 야, 헬스장 가서 막 이러면 별로 멋없잖아.
집에서 해.
안 해. 나 풋살 할래.
난 안 해.
너 피로골절 와.
나 그래서 이거 샀어.
오이씨.
바로 때려! 때려!
줘야 돼.
오, 저도 때리는 각이었네.
아, 진원이 형 진짜.
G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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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go.
동호야 꼬발!
아, 까비.
나이스.
김도원 오랜만에 나오는 것 같아.
압박 압박.
<laughs> 다들 오늘 힘들어. <laughs>
아니 근데 10만 주고 샀으면 해야 돼. 어쩔 수 없어.
10만 원 해야지.
10만 원이었어. 10만 7천 원이었어. 해야 돼.
우와.
근데 진짜 적응이 안 되긴 해. 안 잡혀 공이.
근데 오늘 멋있는 거 다 했잖아. 맞지?
이거 아다리지 뭐. 카메라 앞인데 그런 거 안 해? 그럼 손해야.
근데 너 안 찍혔대.
안 지켜도 돼. 사람 많은데 기분 좋잖아.
그러긴 해.
오.
오.
나이스!
그냥 해, 그냥 해, 그냥 해, 그냥 해.
해결!
<laughs> 동호!
와! <laughs>
이거야, 그게 테토야, 그게 테토야.
연하 형은 바지는 안 돼. 하도 많이 담가가지고.
연기 좋았다.
아 오늘 빨강팀 미쳤네.
연아야 너야.
저희 그냥 자신 있게 해요.
다 자신 있게 하고 있어.
이거 0점 맞으면 달달하다.
날라다닐 생각했는데.
확실히 근데 낮춰본 애들끼리 잘하는 거.
아니 근데 이건 아니고? 아다리.
나이스 이수 이수. 야 싸우지 마. 서로 같은 팀이야.
쭉 들어가, 골대로 쭉 들어가, 골대로 쭉 들어가. 좋았어, 좋았어.
아니 턴오버가 엄청 많이 나와서 체력이 엄청 빠질 것 같은데.
지켜가면서 해야 된다.
아니 뒤에서 그 해야 돼. playmaking 해야 될 것 같아.
왔다 갔다 해야죠.
내가 뒤에서. 힘들었다, 힘들었다.
나이스 골.
힘들었다.
요나 형이어서 세게 때리려고 저거.
오, 뛴다.
오! 뭐야?
와, 까비!
오! 잘하는데? 야, 형수! 나이스!
30초 남았습니다.
체력 좋다. 김돈 안 돼.
오이! 아, 희수 진짜 죽인다.
좋단다. 좋단다.
이렇게 잘 맞아 아까 골킥 때 왜.
김희수 헤딩골 넣어야지 오늘. 오.
오, 빠르다 빠르다 희수 빠르다. 와.
끝 끝.
고생하셨습니다.